14년 이후 8년 만에 개최하게 됐습니다. 섬유패션 업계 CEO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섬유 패션인들을 따뜻하게 맞아주신 오영훈 제주도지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포럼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인력난을 해결하고자 생산기지를 2박 3일 동안 즐기실 수 있는 다양한 교류 행사와 섬유패션 혁신 포럼도 출범시킬 계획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례 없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모든 산업에서 제주의 향토 자원을 신소재로 활용한 천연 염색 산업 육성을 더욱더 모색해 나갈 계획입니다. 천혜 자연에 보고 제주에서 워케이션을 하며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발굴해 기업의 새로운 전략을 만들어 가시길 추천합니다.
원내에서는 원내 대변인을 맡고 있는 중소벤처기업, 패션, 섬유. 오늘 내가 어떤 옷을 입고 가야지 되지?
예, 존경하는 섬유 기업인 여러분, 너무 참 반갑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전 세계적인 기업이 관광인들이 다 오시니까 참 부럽습니다. 정말 이 자리에서.